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사 미스터리 네 번째 조선에 등장한 괴생명체 그 두 번째 시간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제 한국사 미스터리 네 번째 조선에 등장한 괴생명체 첫 번째 파트 1 부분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이번 시간에 조선에 등장한 괴생명체 파트 2에 해당하는 부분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기록은 의심스럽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정체를 추측해 볼 수 있는 생명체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선조 때 관찰사 이용순이 올린 보고서의 기록을 보면 선조 시절에는 참 풍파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경상도 영해부 대진에서 형상이 자라 같은 큰 고기 하나가 어망에 잡혔다. 그 몸집이 넓고 크며 등의 빛이 새카맣고 등 껍데기는 있으나 무늬가 없으며 배의 빛은 조금 검고 검은 점무늬가 있으며 형상은 거북 같고 네 지느러미가 있는데 펑퍼짐하고 발톱이 없어 벽어인 듯 하였으나 확실하지 않았다. 형상을 그리고 척수를 적어 올렸는데 그 그림을 보니 형상은 원귀인데 빛이 검고 점무늬가 있으며 등껍데기가 있고 네 지느러미가 있으며 머리부터 꼬리까지의 길이는 15척이고 몸 위의 넓이는 5척 6촌이고 아래의 넓이는 4척 5촌이며 위에 있는 좌우 지느러미의 길이는 각각 5척이고 아래에 있는 좌우 지느러미의 길이는 각각 3척이며 등골에는 등골뼈가 7개가 있고 입안에는 이도 없고 혀도 없으며 유가가 쭉 늘어서 있었다. 또 백석 해진에 날개가 있는 개미가 바닷가에 많이 죽어 있었다. 날개가 있고 크기는 파리만 한데 백석진에서부터 평해 땅까지 사이에 4에서 5리 되는 바닷가 곳곳에 깔려 있었다. 선조실록 29년 5월 27일의 기록입니다. 자, 이번에는 영덕 영해군 대진리 바다에서 거북 형상의 고기가 잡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거북이 가장 유력한 용의자이긴 한데요. 크기가 꽤 만만하지가 않아요. 여기에서는 전편에서 나왔던 포백척이라는 기준이 없으므로 일반적인 조선척을 적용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머리에서 꼬리까지의 길이가 15척이라고 했으니까 466.5cm, 그러니까 31cm로만 잡아도 4m 65에 육박하는 크기예요. 너비 역시 5척 6촌, 그러니까 173cm를 넘는 크기인 거죠. 자, 그러니까 길이가 4m 65, 너비가 173이면 웬만한 중형차 사이즈의 크기 정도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일단 가장 의심되는 것은 분명히 장수거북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장수거북은 등딱지의 길이만 1에서 2.5, 1.2에서 2.5m라고 하니까 머리까지 합친다면 4.65는 좀 희박하지만 그래도 아주 가능성이 전무하다라고 하기만은 또 어렵지 않을까라는 추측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색깔 역시 등의 빛이 새카맣다라고 했으니까 더욱 의심스럽고요. 비록 등껍데기는 있으나 무늬가 없다 라고 했기 때문에 장수거북의 전방 무늬와는 일치하지 않는 진술이지만 일방적인 거북의 등껍데기가 육각형 무늬로 이루어져 있는 것과 비교했을 때 장수거북은 오로지 직선으로 구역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무늬가 없다는 방향으로도 해석은 가능할 수 있죠. 오히려 등에는 등골뼈 7개가 있다라는 내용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이 직선 구획을 등골뼈로 표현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추측이 좀 가능합니다. 일방적인 거북은 이렇게 사각형 내지는 육각형 모양의 무늬가 있잖아요. 그런데 장수거북은 자, 위에서 본 것처럼 일직선상의 어떤 구획 표시만이 되어 있을 뿐이죠. 마지막에 등장하는 유가라는 단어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일부 어류나 양서류 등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것으로 피부가 이빨의 형태로 변형되어서 치아로서의 기능을 하게 되는 것을 바로 유가라고 합니다. 그런데 장수거북 역시 이 괴생명체와 동일하게 단단하고 뾰족한 이빨들이 가시처럼 돋아나 있습니다. 자, 이게 장수거북의 입안에 있는 유가라고 하는 겁니다.
자, 특히나 주목할 점은 이 글을 올린 관찰사 이용순 역시 보고서에서 벽어, 거북의 일종을 이야기하고요. 원귀, 큰 거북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 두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즉 크기가 지나치게 크기는 하지만 또 지나치게 큰 크기, 그리고 또 일부의 애매한 우리가 알고 있던 거북과는 다른 점들 때문에 거북이라고 단정짓지 못하고 있을 뿐이고 심증적으로는 거북의 일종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이 아니냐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다는 거죠. 특히나 장수거북의 경우에 온대, 열대, 아열대 바다에 고루 분포하기 때문에 가장 가능성이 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선조 때 발견된 이 형상이 자라와 같은 물고기가 정말로 장수거북이었는지 그건 우리가 알 수 없죠. 다만 가장 근사치의 동물을 대입해 보니 아마도 장수거북이 아닐까라는 의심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도 지난 1편보다는 현실적으로 짐작이 가능하지만 역시 정체가 뭐 딱 이거다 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는 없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다시 그 정체를 짐작하기 어려운 괴생명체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우선 조선 18대 임금인 현종시대의 기록을 살펴보면요. 평안도 벽동군에서 사람을 물어 죽인 짐승이 있었는데 그 몸이 매우 크고 그 색은 반은 잿빛이고 반은 검고 혹 붉기도 하고 혹 희기도 하여 곰과 비슷하나 곰이 아니었다. 현종실록 12년 1월 15일의 기록입니다. 이 괴생명체에 대한 기록은 워낙 짧기 때문에 유추해볼 근거 자체가 굉장히 적다라고 할 수 있죠. 그나마 색깔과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긴 하지만 몸이 매우 크고 반은 회색이고 나머지 반은 검고 붉고 희다. 뭐 몸의 색깔이 변한다는 건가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잘 이해는 안 됩니다. 게다가 곰과 비슷하지만 곰이 아니었다 라고 단정 지은 것으로 보아서 확실히 곰이 아닌 다른 생명체였다는 것이겠죠. 기록에 의하면 우리나라에서 중국으로 보내던 진상품 목록에는 일반적인 곰들뿐만이 아니라 불곰의 가죽까지 포함되어 있었다라고 하니까 만약에 곰의 한 종류였다면 이렇게 단호하게 곰은 아니었다라고 했을 리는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엄청난 몸 크기에 사람을 물어 죽이기까지 한 이 난폭한 생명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곰과 비슷하면서 색깔도 회색에 검은색에 붉은색과 희기도 한 희한한 색깔을 지닌 이 생명체는 우리가 감히 짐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나마 유추해 볼 만한 것은 곰과 비슷하지만 곰과는 다르며 색깔도 그나마 비슷한 생명체로 찾아본다면 우리가 1편에서 다루었던 빅풋이 가장 유력한 후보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빅풋의 모습 보면 약간 검은 빛깔과 흰 빛깔이 섞여 있다 라고 우리가 어느 정도 좀 볼 수가 있겠죠. 물론 제 개인적인 짐작일 뿐이고 워낙 자료가 빈약하기 때문에 맞아, 빅풋이야 라고 정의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크기나 색깔, 흉포함 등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이만큼 유력한 용의자를 찾기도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비록 빅풋 자체가 아메리카 대륙에서 목격된다는 괴생명체이니만큼 물리적으로 그 거리가 어마어마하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개인적으로 꼽는다면 가장 유력한 용의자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영조 시절의 기록입니다. 평안도에 괴수가 있었는데 앞발은 호랑이 발톱이고 뒷발은 곰발바닥이며 머리는 말과 같고 코는 산돼지 같으며 털은 산양 같은데 능히 사람을 물었다. 병사가 발포에 잡아서 가죽을 올려보내왔다. 임금이 여러 신하들에게 물으니 누구는 얼룩말이라고 했고 누구는 맥이라고 하였다. 영조실록 23년 11월 5일의 기록입니다. 이번에도 평안도에 나타난 괴생명체에 대한 기록으로 굉장히 혼합스러운 모습을 지닌 생명체죠. 호랑이 발톱에 곰발바닥, 말머리에 멧돼지 코, 사냥 같은 털에 사람을 물어뜯는 흉포함까지 정말 짐작이 어려운 생명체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병사들이 잡아서 가죽을 올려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임금도 신하들도 그 정체를 알지 못했다는 거죠. 즉 그때까지 알려진 생명체는 아니었다라는 의미입니다.
현종 때 등장한 평안도의 괴수와 영조 때 사살당했던 평안도의 괴수가 같은 개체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 괴생명체 역시 정체를 짐작하기 어려울 정도의 혼종으로 보일 뿐입니다. 그나마 가망성이 가장 높은 것은 장산범이 아닐까라고 의심이 되는데요. 이 장산범 역시 1편에서 언급한 적이 있는데 길쭉한 몸에 하얀 털로 뒤덮여 있으며 발톱이 호랑이 발톱처럼 길고 날카로우며 기괴한 소리, 아는 사람의 목소리나 시냇물 소리 등으로 사람을 유혹하여 잡아먹는다 라고 했죠. 자, 장산범의 이미지 SBS 궁금한 이야기 Y에서 만든 사진입니다. 물론 장산범의 경우는 주 목적지가 부산의 장산 일대이기 때문에 평안도와는 거리상으로 무척 멀기는 해요. 하지만 산양을 닮은 털이나 호랑이의 발톱, 흉포함 같은 것들은 장산범의 이미지와 매우 유사합니다. 기괴한 소리까지 확인이 되었다면 더욱 확실했겠지만 그 시절에 우리가 녹음을 기대할 수도 없으니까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이 밖에도 조선왕조실록에는 괴생명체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 차례 등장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일종의 카더라 통신인 경우가 많고요. 그러나 제가 지금 여기서 소개해드린 내용은 보다 구체적이며 명확한 진술이 바탕이 된 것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과학기술이 부족했던 시대에 떠도는 전설로 치부하기도 하지만 정통 역사서인 조선왕조실록에 한낱 설화 따위를 이렇게 비중 있게 다루지는 않았겠죠. 무엇보다 빅풋이나 장산범 등은 과학기술이 발달한 오늘날에도 꾸준히 목격담과 흔적이 발견되고는 합니다. 물론 조작되거나 잘못 오인된 것들이 대부분이긴 하지만 말이죠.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이런 괴생명체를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이 조선왕조실록에 등장한 괴생명체는 정말로 존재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사람들의 착각이 빚어낸 미완의 전설일까요? 아니면 지금도 어느 곳에선가 살아서 숨쉬는 알 수 없는 돌연변이 혹은 우리가 인식하지 못한 생명체일까요? 아직은 알 수가 없지만 언젠가는 이들의 정체가 밝혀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럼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어떤 호기심, 흥미를 조금이라도 만족시켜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